우리 조선 역사상 어머니의 신분이 가장 천한 궁궐의 무수리 출신의 숙빈 최씨를 어머니로 둔 사람이 영조입니다. 그러니 영조는 결혼을 하고부터는 궁궐 바깥에 나와서 왕족이지만 사실 왕족 대접을 제대로 받지 못했던 사람입니다. 백성들과 어울리면서 백성들의 삶을 누구보다 가장 가까이에서 봤던 왕이었던 거죠. 박문수 역시도 어려서 열 살도 채 되기 전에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할아버지나 증조부도 다 돌아가시게 되면서 집안의 가세가 급격히 기울게 됩니다. 그래서 홀어머니 밑에서 힘들게 과거 공부를 해서 관직에 나왔던 사람이죠. 그러니 이 두 사람은 힘든 환경 속에서 자신들과 비슷한 처지인 백성들의 삶을 더 잘 이해할 수 있었던 그런 환경에 놓여졌던 사람들이죠. 그런 두 사람의 마음을 잘 보여주는 것이 영조 임금께서 이렇게 얘기하셨습니다. 일생토록 얇은 옷과 거친 음식을 먹기 때문에 나는 지금도 병이 없다. 그래서 왕이 되고 나서도 백성들의 삶을 실제로 보면서 왕위에 올랐기 때문에 왕이 되고 나서도 그런 검소함을 잃지 않으셨던 거죠. 그리고 신하들이 이런 군포개혁을 반대할 때 영조 임금께서는 이렇게 얘기하셨습니다. 너희들 처지에서 백성을 볼 때에는 너와 나의 구별이 있을지 모르나 내가 볼 때에는 모두가 나의 적자인 것이다. 양반들이나 백성이나 나에겐 똑같은 자식이다라는 거죠. 이런 영조의 마음을 박문수가 알고 또 박문수의 그런 마음을 영조가 아셨기 때문에 이 두 사람은 서로가 서로를 아는 그런 모습을 보일 수 있었습니다.